L O V E.
네즈코가 니랑 똑같네, 키가. 가미나리노 코키 이치노카타. 오늘 귀멸의 칼날 개봉해가지고 개봉하자마자 아침부터 오픈런 뛰었어요.
개봉 오픈런이야? 오늘 또 특전 준다 해가지고.
영화 특전 준다해서 바로 영화 보러 달려왔습니다. 근데 지금 5분 남았음.
영화가 좀 아니야?
너가 티켓 해. 우리 역할을 분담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딘데, 어디야?
내가 팝콘을 살게.
어디야, 나? 얘니 이거 뭐야, 지금? 코춤 배지. 이게 뭐야?
이거 기념해서 나 니뭐 하이라?
내 거는? <laughs>
1열
짜잔. 야, 아니, 앞에 탄지로랑 네즈코 등신대가 있더라?
아싸, 그래 반지가 있네.
저기서 또 그래, 한 때까지 해야지. 누구 나왔을까? 랜덤 배지?
아직 확인 안 해봤어.
누굴까? 나는 무이치로 아니면 제니츠?
아, 근데 이상한 거 나오면 교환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이쁘게 뜯어야 돼.
<laughs> 예쁘게 뜯어, 예쁘게.
당근마켓에서 또 교환해야 돼.
<laughs> 제발. 제발.
재밌지? 아, 야, 근데 엄청 고퀄.
어, 이거 하나 더 사도 되겠는데?
배지다, 배지. 이야.
야. 우와.
우와, 이거 왜 이렇게 멋있냐?
뭐야?
네즈코가 니랑 똑같네, 키가. 귀여워. 영화 다 보고 당고 먹으러 왔습니다. 무슨 센베이 당고라고 팝업한다 해가지고.
야, 어디야?
여기입니다. 몽당고. 도라에몽이 저렇게 있어요. 귀엽지 않아요? 와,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야, 종류가 많아.
이 당고를 크레이프에 말아서 준대요.
그냥 기본 저것도 있다. 니 저거 좋네, 이거.
나 저것도 먹을래. 그럼 나 이것도 먹고 싶어.
다 먹어, 다 먹어.
궁금하다, 이거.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일단 우리 첫 번째 목표가 얘긴 했거든?
센베이 하나.
그럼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저거 그냥 일반 당고.
이거 미타라시 당고 이거 하나.
이타라시 당고. 그 다음에 이치고 당고 하나.
이치고 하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외울 수 있나? <laughs>
엄청 귀엽게.
귀엽다. 야, 무슨 모형 같아.
신기하지? 크레이프에 이게 당고가 말아져 있어.
헉, 완전 귀여운데?
먹어본다. 이게 센베이 당고. 내가 처음 들어봐, 이런 거.
맛있어?
도라야끼 먹는 기분인데?
이게 말려져 있어서 그런가? 나는 이거 먹을래.
격수는 맛있네.
귀엽다. 야, 진짜 무슨 모형 먹는 것 같은데? 모형 먹는 것 같은데? 아이고, 얘 또 흘렸네, 또. 아유.
다 흘렸다.
야, 모공 조심해.
아, 안 찔려, 안 찔려.
목 간다, 그러다.
저기 쪼매난 거 보이시나요? <laughs> 저 지금 강산이.
나 뭐야?
야, 니 진짜 작다.
내가 뭐 하는지 맞춰봐.
L, O, V. <laughs>
내가 귀여운 거 해놨거든? 뭐야?
후레쉬?
안 보여, 아무것도?
후레쉬만 보여, 후레쉬.
확대해도 안 보여?
그냥 하얀 빛이 보이는데?
일어나. 사람, 진짜 사람.
강산아, 너 괜찮아? 막 뛴다.
사람 있다고, 사람.
쟤 막 뛴다, 쟤 뛴다. 야, 누가 LOV 본 거 아니야?
사람 나왔어.
넌, 아, 나오지 마. 너는 말 안 들어서 가둬놓을 거야.
조금 무섭다고.
안 무섭잖아. 너는 여기 영영 갇혀있어.
너 여기 갇히기 싫으면 딱 열어놔. 너 여기 한 시간 동안 갇혀있기 싫으면
너는 요즘 너무 말을 안 들어서 안 되겠어.
내가 분명 말했잖아. 너가 갇히기 싫으면 당장 열어라고.
엉덩이를 밀고 있었네.
나 여기서 한 시간 동안 이러고 있는다.
나와. 내 엉덩이 꼈어. 지금 엉덩이 너무 커가지고.
일어나, 일어나.
엉덩이가 너무 커가지고 엉덩이 껴버렸네.
너 엉덩이 깜깜하잖아. 꼬맹이 엉덩이라 가지고.
야, <laughs> 네가 스스로 들어갔잖아, 여기.
나 과자 구경하고 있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과자 구경하고 있는데 갑자기 네가 가뒀잖아. 말 안 듣는다고.
니는 좀 같이만 해.
아니, 내가 뭐 했는데. 난 과자 구경밖에 안 했는데.
니는 좀 같이만 하지.
그런 식으로 해봐. 안 되면 좀 하루 동안. 거기 하루 종일 거기 있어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아니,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지금. 나가면 가만 안 둔다.
내가 여기 왜 했는데.
아니, 돌았나?
뭐 색깔이.
뭔가 야, 밥이랑 먹어야겠다.
이제 그만 먹어. 이제 내 거잖아. 한 두 개, 세 개만 더 준다. 자, 이제 받았으면 저리 꺼져! 너 이제 뭐 할 거임?
설거지. 설거지 해야지.
너 그 잔 잘 샀다. 맨날 그렇게 가오 잡으면서 물 마시잖아. 카메라 없을 때도 이런다니깐요?
못 뿌리는 거지.
니 사실 그거 잡으면서 혼자 분위기에 취하지? 솔직하게 말해봐. 아니, 카메라가 있을 때 이러면 모르겠는데.
아니, 이게 잡기 편해서 그래. 니도 잡아봐. 잡기 편해.
나 이렇게 잡는데?
아니, 잡기 편하다니까, 이렇게 잡으면.
혼자 분위기 타네. 그때 나한테 걸렸잖아, 그렇게 잡다가. 또 뭐 먹으려고 또 냉장고 앞에서 서성거리는 거.
뭐 좀 먹자, 이제. 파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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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스타.
알았어, 알았어. 자자자자자자.
오늘의 미션! 재은이가 파스타를 먹을 때 마늘 편인지 버섯을 얇게 썬 건지 모르게 하라.
아, 하지마. 쓰레기가 진짜.
재은이가 버섯을 편식해서 제가 요새 버섯을 조금 먹이고 있거든요. 오늘의 미션! 마늘을 정말 얇게 썰어서 마늘인지 버섯인지 모르게 하라.
아, 하지 마라 진짜.
야, 이건 진짜 모른다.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와, 애기 낳으면 그냥 내 몰래 버섯 안 먹이고 떡볶이 먹고 뭐 먹고 하겠네.
근데 갑자기 애기를 왜 낳아?
아니, 그냥 갑자기 그런 생각이 나서.
왜 갑자기 그런 이야기를?
아니, 어제 인스타 라이브 하는데 애기 얘기를 했거든? 그 생각이 나네? 애기 낳으면 뭔가 네가 잔소리 안 하고 내가 잔소리하고 있을 것 같다. 이거 먹어. 안 돼. 버섯 먹어. 편식하면 안 되지. 그 와중에 니도 같이 듣고 있을 것 같아. 옆에서.
안 먹을 거라고 하면서?
크림 파스타에 버섯 많이요? <laughs> 아니. 주문 받았습니다. 우리 꼬마 아가씨가 먹을 밥이니까 버섯을.
겸해 안
아니, 근데 버섯이 있어야 맛있어.
그래서
<laughs> 뭐.
지금 이 소스에 봐봐. 머쉬룸 크림이라잖아. 이 버섯이 이미 들어간,
어머, 못 봤네? 어머, 못 봤네? 어머, 못 봤네? 어머, 못 봤네?
크림 파스타라고요.
어머, 못 봤네?
와우. 와우. 면수 필수. 와우. 불을 가지고 노네 그냥. 미친, 개 맛있겠다. 부럽다 이거는. 미친. 누가 집에서 이래 해주노? 맞지? 대사만 들으면 내가 한 줄. <laughs>
자, 가져가.
서빙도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 그런 생각 없었는데 전달해 주려 했는데. 가서 혼자 드세요.
예.
그리고 제 밥, 재은이랑 같이 먹을 밥. 양념 갈매기살입니다. 아까 양념을 제가 만들어서 다 재워놨거든요.
나 그것도 먹을래.
알았어. 이것도 구워줄게. 빨리 구워줄게. 그럼 저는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너에게 닿기를 바래.
갈매기살. 나는 갈매기살이 옛날에 진짜 갈매기인 줄 알았어.
짜잔, 양념 갈매기살.
자,
와.
주세요. 전 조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야, 무슨 술집 안주 같다.
<laughs> 그러니까 똥집 같아요.
응. 잘 먹겠습니다. 파스타도 먹어볼까요? 아, 이거 같이 먹어야 되는데 어떡한담?
아니 됐어요.
어쩔 수 없이 혼자 먹는 거다.
알았어, 알았어.
파스타가 불까봐 그런 게 아니고.
아따, 저 손님 말 많네. 재은 참 너는 흔적을 잘 남긴다.
어?
나 재은이 왔다 감.
왜? 나 재밌는데?
<laughs> 무슨 발자국 남기듯이 이렇게 흔적을 남기냐 재은아? 오늘 날씨 좋지 않아?
맞아, 별로 춥지도 않아 이제.
그럼 나가자.
에?
챙겨.
에?
오늘 또 나가자.
아니야, 우리 요즘 너무 자주 나가서 솔직히.
<laughs> 재은이가 요새 막 외출이 너무 잦다고
나 진짜 좀 힘들어. 너무 많이 나가서.
집에 좀 있자고 했었어요. 또 나가자. 날씨 좋으니까.
야, 진짜 예쁘다.
이렇게 좋은 날씨에 어떻게 안 나가? 둘이 밖에 쳐다보고 있네?
둘이 진짜 예쁘다.
귀엽다.
완전 개냥이야.
응. 둘이야.
대답한다. 얘 진짜 똑똑하다니까?
응.
그지?
옳지.
완전 똑순이야, 얘가.
어이. 재현, 나랑 안 나가줄 거면 나 하고 싶은 거 있긴 있는데.
뭐 하고 싶은데?
기다려봐. 아, 야, 너 이거 흔적부터 치워, 빨리.
아, 뭐 하고 싶은데, 또?
발자국. 이거, 나 겨울에 이거 한 번밖에 못했어, 이번 겨울에.
이게 뭔데? 아, 다 빨아, 다 빠!
<laughs>
니 그냥 하기 싫다고 말해.
아니, 떠나다니까.
하기 싫었지, 사실.
아니야, 아니야. 나 이거 하고 싶어.
이거는 설거지가 너무 많았을 것 같은데.
아, 뭐, 그럼 양자택일 해. 나여든가. 이거.
어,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아니, 아, 알았어, 알았어.
근데 우리 꼭 먹을 게 없어.
내려가서 사오면 되지. 쬐깐한 거 아무거나. 그냥 옷 따뜻하게 입어.
그래.
여기 가까운 데 갈 거니까.
마트 간대.
<laughs> 아니, 아, 멀지 않은 곳이야.
아니, 이거 앞에 고기 사러 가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고기도 살 건데. 아, 진짜 잠깐, 저기 뭐야. 뭐래도 저 젊은이들 없는 곳이니까. 그냥.
이건 너무 후리한.
아, 그냥 아무렇게나 입어도 돼. 진짜 상관없어.
아니, 이건 너무 후리한 거 아니야?
아, 그냥 집 앞에 마트 가는, 그냥 편의점 가는 패션으로 가도 돼.
아니, 어디 가는데?
아, 진짜, 아, 그냥 바로 앞이랄까.
근데 막 젊은이들 엄청 많고.
<laughs> 젊은이들. 아니, 없다니까, 진짜 없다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입어.
강성아, 여기 피자 붕어빵 파는 데잖아.
진짜 미안한데, 제가 붕어빵은 아닌데?
그건 뭐야? 그건 뭐야? 왜 온 거야, 여기?
아니.
피자 붕어빵 저기 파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중에 오자, 나중에 오자. 너 겨울 하면 생각나는 간식이 뭐야?
붕어빵?
붕어빵.
만두!
만두.
<gasps> 만두다!
<laughs> 그치, 먹어야 돼.
이건 만두다, 진짜. 강성아, 이거 무조건 만두다. 짜잔.
만찐두빵. 원래 만찐두빵이 적혀있잖아, 맞지?
야, 미친. <clears throat> 나는 김치만두 광산.
이거 지나칠 수가 없다, 맞지? 이거 봐.
이렇게 연기가 나고 있으면은 진짜 지나칠 수 없지. 와, 미쳤다.
와.
와, 너무 귀여워.
아, 빌려준 게 아니고 한 장 복사하면 우리 집에도 한 개 나누면 돼.
맨두 귀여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씨, 이런 단무지도 찐이거든, 알지?
미친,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괜히 신났어, 지금. <laughs> 재현이 지금 만두 사고 나와가지고 붕어빵 눈 마주쳐가지고 피자 붕어빵도 사러 갔어요. 재현이가 또 피자 붕어빵 진짜 좋아하거든요. 귀엽다, 뭔가 저렇게 사면서 콩 같아. <laughs> 재현이가 그렇게 먹고 싶다 한 피자 붕어빵.
짜잔. 오늘 약간 겨울이 가기 전 마지막 몸부림 이런 느낌 아니야?
<clears throat>
이제 겨울이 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진짜 마지막이.
예! 미쳤다.
그러니까 완전 맛있게 생겼는데?
야.
솔직히 따라 나오길 잘했지.
아!
지기지나.
아!
<laughs> 아니, 너 이거 번갈아 가면서 간접 키스하게.
니 젓가락 만드는 거야, 지금? 아.
왜?
아니, 하고 싶으면 하고 싶다 말을 하든가.
간접 키스 밖에.
나 오늘 나 이제 배불러 조금.
아니, 나도 그 걱정을 하긴 살짝 했거든? 그럼 배 아빠진 동안 만화책을 한번 볼래? 내가 하고 싶은 거 또 하나 더 있었어, 쟤. 만화책.
다 해, 다 해. 이제 코타츠도 넣어야 되니까 겨울을 즐겨.
너도 볼래?
읽어줘, 나. 더빙하면서 읽어줘.
내가 더빙하는 장면을 무슨 장면인지 상상하면서 봐봐. 탄지로!
제니츠!
<laughs> 잘하지, 잘하지, 잘하지.
정답! 제니츠!
성대모사 딱 하나 잘하는데? 탄지로!
딴 거는?
나를 지켜줘! 쟤 나 놀아준다더니 지금 진짜 버리고 갔어요, 쟤.
나 편집해야 돼, 이제.
아니, 너 말이 다르잖아, 지금.
이제 일을 해야 되는데 어떡해? 우리 놀고만 살 수 없잖아.
859이 할라니까 자기 편집해야 된다고 도망가 버렸어.
아니, 그러면 편집을 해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그렇게 살아라!
어떡하냐고요? 어떡하냐고요?
<laughs> 얄미워 뒤지겠네. <laughs>